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서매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어, 엔지켐생명과학 일팔, 어, 코드번호 일팔삼사구공이고요. 어, 현재 시각 이월 이십사일 두 시 십칠 분을 지나고 있는 시점인데요. 네. 어, 일단 하루 전날, 하루 전날, 어, 리뷰를 했었는데, 그 뭐 지워진 댓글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 반등 나오니 리뷰, 오늘 리뷰 올라갈 줄 알았어요. 엔지 리뷰 하지 마세요. <laughs> 추딩도 할 수 있는 리뷰 수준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그리고 꾸준한 트레이딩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엔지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어, 떨어질 때도 리뷰하고 올라갈 때도 리뷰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떨어질 때 여기서 매, 여기서 매수 관점으로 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매수 관점으로 지속적으로 봤었죠. 근데 이제 떨어졌고, 그러다가 중간에 이렇게 좀 횡보하다가 이, 이 시점에서 매수 관점을 보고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올라갈 때도 이제 올라갈 때도 리뷰를 했어요. 항상 올라갈 때도 리뷰했었고, 여기서는 매도 관점 봤었고, 그 다음부터는 이때 한번 매도 관점 보고 나서는 특별하게 매도 관점으로 본 적은 없는데, 올라가든 떨어지든 상관없이 리뷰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그거는 제 거 뭐냐 여기 엔지켐생명과학 쳐보시면은 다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좀 약간 어, 올라가니까 약간 서운해 하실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꾸준히 저는 뭐 매일 쳐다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올라가면 좋긴 하죠. 그리고 떨어질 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분명히 호재들도 있고 또 기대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떨어질 때 되면은 떨어질 때 그 리뷰를 하게 되면은 욕을 되게 많이 먹어요. 그래서 그냥 저도 욕 덜 먹으려고 약간 반등 줄 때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오해들도 있으신 것 같고, 그런데 아무튼 오늘 좀 특이사항은 있었죠. 예. 특이사항이, 어, 잠시만요. 네, 유상증자, 네, 유상증자 결정을 했었고요. 삼자 배정을 했습니다. 네, 삼자 배정을 했었고, 운영자금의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이백삼십오억, 이백삼십오억 원 정도의 유상증자를 결정했었고요. 음, 근데 여러분들이 부담하는 게 아니라 그, <clears throat> 그 어디였죠? 이름이? 이름이 있었는데 어디서 나왔더라? 네, 에셋 원자산 운용 주식회사에다가 삼자 배정을 한 겁니다. 네. 근데 이유가 이제 주요 파이프라인의 임상 비용, 한국과 미국에서 연구 개발하고 사업 목표 달성을 위한 공장, 연구소 운용 및 개선에 대해서 이제 운영 자금으로 쓰일 거다라고 얘기가 나왔죠. 예. 이 사람들이 바보는 아니겠죠. 예. 그래서 유상증자가 좋은 유상증자도 있고 나쁜 유상증자, 뭐 전반적으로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면 좋은 건 아니긴 한데, 실질적으로 제약바이오주들 같은 경우에 유상증자를 많이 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이게 실적들이 뭐 나온, 나오는 것보다는 조금 뭐 약간 그런 파이프라인이나 아니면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어, 그런 부분들이 크다 보니까 그게 어느 순간 이렇게 투자를 했다는 거는 분명히 어느 순간 또 갚아야 되는 부분들도 있잖아요. 아니면은 분명히 이 기업들도 올라갈 거라고 판단했으니까 뭔가를 어, 엔지켐도 보여줬으니까 투자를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환사채를 이땐가요? 이땐가 발행했던 것처럼, 예, 이때도 발행을 했었죠, 전환사채를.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는 뭐 크게 나쁘게 볼 만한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나왔던 얘기는 이제 대웅제약과 엔지켐이 뭐 격돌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건 저도 처음 봤어요. 예, 대웅제약이랑 엔지켐이랑 격돌한 건지 몰랐는데, 네. 네, 근데 경쟁이 격화되고 있다. 그런 걸 느끼신 분이 계시나요, 혹시? 예, 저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전 처음 봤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음, 대웅제약을 뒤쫓던 엔지켐이 계획대로 먼저 보건당국에 사용 허가를 신청해 추월에 성공할지 여부가 드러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뭐 일반적으로 지금 이 국산 일 호 치료제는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 그리고 어, 뒤에 상반기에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종근당 나파벨탄, 그리고 지씨 녹십자의 혈장 치료제 모두 환자가 병원에 내원하거나 입원해야 투여받을 수 있는 주사제다. 근데 지금 대웅제약도 그렇고, 어, 어, 그 다음에 엔지켐생명과학도 그렇고, 지금 먹는 약, 경구용 치료제로 임상이랑, 임상이랑, 어, 치료제가 준비가 주-, 진행이 되고 있죠. 근데 경구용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들 말고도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건 뭐 현대바이오라든지 경구용 백신이라고 하면은 삼천당 제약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후발주자들도 많죠. 예, 후발주자들도 많은데 후발주라고 말하기에도 무리가 있고, 어, 뭐 아무튼 경구용 치료제로 많이들 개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이제, 어, 그 주사 맞기, 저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주사 맞는 것보다는 그래도 약으로 먹는 걸 더 좋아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예, 그래서 아마 이게 진짜 제대로만 되면은, 네, 제대로만 되면은 오히려 주사제보다는 더 편하니까, 이게 아무래도 먹는 게, 예, 아무래도 먹는 게 더 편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전에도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해서 이 기업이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요. 예. 그렇다고 올라간다라고 해서 또 엄청난 기업이다라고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꾸준히 리뷰를 하고 있는 이유는 어쨌든 저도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어, 뭐 여러분들께 제가 뭐 미천한 실력이지만 미천한 실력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저, 제 생각을 이제 공유를 하는 거죠. 그런데 그 공유한 생각이 여러분들 뜻이랑 맞지 않을 때도 있고요. 어, 뭐 공감 안 하신, 안 되시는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예, 근데 그냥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니까 어, 뭐 실질적으로 도, 뭐 안 보면 되는데 또 보- 아, 안 볼 수가 없겠죠. 엔지켐 생명과학을 리뷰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냥 제 영상 보는 거라는 것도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엔지켐 생명과학에 대해서 어쨌든 제가 붙잡아, 붙잡았잖아요. 붙잡아 놓고 지금 리뷰를 꾸준히라도 하잖아요. 계속해서. 그러면은 떨어지든 내려가든 상관없이 하는 편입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실질적으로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기분도 좋고 저도 이제 오랫동안 해왔으니까 여러분들 마음, 여러분들도 이제 좀 보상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도 있죠. 약간 심리적인 부분들도 있긴 한데, 근데 그와 별개로 주가가 떨어뜨리는 거 제가 떨어뜨리는 건 아니잖아요. 주가를. 네, 주가를 떨어뜨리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잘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잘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해서 이 기업의 펀드멘탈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이 기업이 개발하는 거에 멈춰지는 것도 아니에요. 언젠가는 보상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 기업에 투자한 아, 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요. 예, 그래서 언, 뭐, 그 언젠가가 언제냐라고 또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언젠가가 언제인지 알았으면 제가 지금 풀베팅 해가지고 돈 벌었겠죠. 예, 저도 잘 몰라요. 저도 잘 모르지만 다만 기업성이나 아니면 요즘에 뭐 실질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면은 그 손기영 대표님이 잘한 거고 주가 내려가면은 이 나쁜 새끼 이렇게 하는 거는 옳지 않다. 예, 일관된 생각으로 어, 주, 그 기업을 추종해야지. 어, 주가에 따라서 추종하시지 않아요. 그럼 주가에 따라서 추종하신다라고 하면 철저하게 트레이딩 마인드로 하시는 게 맞죠. 지지 구간 이탈하면 손절하고 비중 조절하고 내가 투자 내가 투자자인지 아니면은 어, 트레이더인지를 항상 판단하셔야죠. 네, 아무튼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잘 엔지켐 생명과학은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시장이 떨어진다라고 해서 시장이 올라간다 뭐 아니면은 뭐 다른 셀트리온 그룹주나 아니면은 뭐 방금 전에 종근당 녹십자 그룹주가 올라간다 해서 따라 올라간 것도 아니지만 남들 지금 조정받을 때 같이 조정받는 것도 아니에요. 예, 오히려 올라갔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올라간 건 아니겠지만 당연히. 예, 근데 분명히 그런 거에 대해서 답을 보여주긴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예, 엔지켐생명과학이 어느 순간이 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한 번 정도는 진짜 어, 놀래켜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아무튼 제 생각은 이렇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어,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화면 가운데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천, 이월 십구일, 이월 십팔일, 어, 그리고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일곱 시 삼십이 분부터, 어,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주말 사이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뭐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어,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가 되면요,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되는데요. 종목명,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어, 삼보산업 현재가 이천백오십 원 기준 매수, 어, 목표가 이천이백십오 원, 손절가 이천오십 원으로 대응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어, 목표가와 손절가가 제시가 되고요. 그랬을 때 이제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어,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